VAXEE XE 시리즈는 VAXEE 플랫폼이 선보이는 네 번째 마우스입니다. ZYGEN 및 OUTSET와 같은 전문 e스포츠 지향이 아닌 XE는 게임 및 작업용으로 저희는 마우스 구조를 새롭게 조정하였습니다. 먼저 외형을 통해 여러분께 소개한 후 그 다음으로 마우스 구조의 변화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장에서의 대칭형 제품은 항상 주류였으며 이 때문에 이미 많은 우수한 대칭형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저희는 편안함을 제공하면서 기존 시장에서 경험하지 못한 그립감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과거 저희는 주로 마우스의 등 부분의 높고 낮음에 대해서만 강조하였지만 이번 X의 외형 설계 시 특히 적절한 폭을 제공하는 것에 중점을 뒀습니다. 너무 좁은 폭은 손바닥의 작용점이 없어지고 반대로 너무 넓게 되면 움직이는데 힘이 더 필요하게 되어 부담을 줍니다. 저희는 마우스를 사용하는 과정 중에 마우스 등 부분 간 손바닥의 관계를 강화하면 손가락 힘을 절약해 더 편안하고 쉽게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XE 등 부분의 최고점을 정중앙으로 이동시켰습니다. NP01이나 NP01S와 달리 X의 후면 곡선은 완만함과 적절한 넓이로 최적의 밸런스를 이룹니다. 이런 식으로 마우스의 최고점과 좌우 양측 가장자리까지 손바닥의 정삼각형을 형성해 손바닥 양측 근육의 작용점이 생겨 보다 쉽게 감싸지고 가볍고 편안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마우스 양측 허리의 부분이 파여져 있어 손을 얹어 감싸줄 때 손가락에 확실한 작용점을 제공해 더 쉽게 움직일 수 있게 도와줍니다. 길이는 XA 길이가 NP01이나 NP01S보다 조금 더 깁니다. 이유는 앞에서 언급한 최고점이 마우스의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어 길이가 짧을 경우 손가락이 버튼을 넘어가 버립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XE는 중간 정도 사이즈에 해당되는 사이즈입니다. XE의 버튼부 디자인은 NP 또는 AX 시리즈와 다른 약간 경사진 홈이 있는 디자인을 채택했으며 깊게 파여있지 않아 손가락을 두는 공간을 제한하지 않습니다. 사이드 버튼의 모양과 크기는 NP01S와 같으며 엄지손가락에게 충분한 공간을 제공해 실수로 눌리지 않습니다. 또한 다른 마우스들과 같이 분리형 버튼 설계와 미세 사출 성형 공법을 적용했습니다. 새로 추가된 function key 버튼은 세 가지 기능을 제공하며 윈도우 시스템에서 드라이버 없이 사이드 버튼 4번과 5번을 동시에 누른 뒤 function key를 한 번 더 눌러 세 가지 모드로 전환 가능합니다. 첫 번째 모드는 키보드의 page down 기능을 활성화시켜 웹페이지나 파일 탐색기에서 빠르게 아래로 스크롤할 수 있습니다. 게임에서 page down key binding 설정을 통해 투척물 교환, 체력 회복, 인게임 스킬 사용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저희는 손가락 끝으로 더 쉽게 누를 수 있도록 형성키를 더 튀어나오게 디자인했습니다. 두 번째 모드는 키보드의 윈도우 Shift S키를 활성화하여 원하는 영역을 캡처해 다른 사람에게 보내거나 편집 또는 전송을 위해 다른 소프트웨어에 붙여넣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모드는 키보드의 윈도우 쌍반전키를 활성화하여 이모티콘 선택 화면을 빠르게 호출하고 이모티콘을 빠르게 선택하여 상대방에게 보낼 수 있습니다. ZYGEN과 OUTSET 시리즈 마우스들은 명확한 스크롤 느낌을 가진 optical 휠을 탑재했습니다. 광학식 인코더는 기계식 인코더보다 내구성이 뛰어나 프로게이머에게 적합합니다. XE는 게임 및 작업에 중점을 두어 일정 수준의 명확함과 내구성을 유지하면서 부드러운 스크롤링을 요구합니다. 수차례의 테스트 후 저희는 신뢰할 수 있는 기계식 인코더 브랜드를 선택했습니다. 일부 게임은 적 위치를 표시하기 위해 휠 버튼을 자주 사용해야 하는 점을 고려하여 휠 버튼의 클릭 작동 압력을 가볍게 조정하였습니다. 그동안 ZYGEN과 OUTSET의 클릭감에 대한 피드백은 긍정적이었습니다. 때문에 XE 개발 초기에 동일한 스위치를 탑재했었지만 XE 스위치 구조로 인해 클릭감이 너무 가벼워졌습니다. 테스트를 거쳐 저희는 스위치를 70g 스위치로 변경하였고 더 이상 클릭감이 가볍지 않고 쉽게 눌리지 않으며 또한 일관된 클릭감을 제공합니다. 저희는 추가로 3ms 버튼 응답 속도의 옵션을 제공하려 합니다. 앞서 언급한 X의 실제 가벼운 클릭감으로 인해 2ms 옵션은 ZYGEN OUTSET보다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비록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는 쉽게 클릭되지 않지만 격렬하게 마우스를 들고 내리는 사용자는 진동으로 인해 쉽게 클릭될 수 있어 추가로 제공하는 3ms 옵션은 우클릭을 줄이고 어느 정도의 속도를 보장합니다. 케이블 커넥터를 Type-C 커넥터로 변경하고 격렬한 움직임으로 인해 커넥터 부분이 느슨해지지 않도록 고정장치를 추가했습니다. 케이블의 내구성과 안전규격 인증으로 인해 여전히 기존 마우스와 동일한 선을 선택해 아주 유연하지 않지만 내구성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새로 케이블 커넥터 디자인은 사용자가 원하는 경우 스스로 케이블을 쉽게 교체할 수 있으며 하지만 따로 고정장치가 없을 경우 커넥터 단자가 느슨해질 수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또 케이블 고장이 있어도 쉽게 교체 가능해 수리를 위해 기다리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우스 이동 시 안정성을 위해 XE는 두 개의 대형 마우스 스케이트를 제공하며 스케이트 표면의 곡률도 추가로 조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여러가지 버전을 테스트한 후 가장자리를 보다 둥글게 조정하여 더 부드럽게 움직이지만 미끄러지지 않으며 큰 힘으로 누르면서 사용해도 패드를 긁는 느낌이 없습니다. 게임 및 사무겸용 마우스는 더 가벼운 무게를 필요로 하는 점을 고려해 XE의 무게는 67.5g으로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XE의 무게가 시장에서 크게 특별히 가벼운 편은 아닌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XE가 견고하고 내구성을 가지면서 사용하기 쉬운 제품이길 원하며 때문에 할 수 있는 가능한의 경량화를 진행했습니다. 저희의 제품 개발 철학은 내구성이 첫 번째인 만큼 내구성을 중요시하는 사용자들에게 많은 선택이 되길 바랍니다. XE는 ZYGEN OUTSET 마우스와 동일한 3489 센서를 사용하며 마우스 하단에 있는 DPI, polling rate, 버튼 응답 속도 버튼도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VAXEE XE도 데스크탑 일관성을 유지하는 옵션을 계속해서 제공할 예정으로 여러분들의 원치 않은 중복 구매를 방지하기 위해 사전에 출시될 색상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기존의 블랙, 화이트, 옐로우, 핑크 이외에도 오렌지와 블루 두 종류의 새로운 색상을 추가해 서머 22와 같이 사용 가능합니다. XE의 전부 내용은 이제 다 안내드렸으며 추가로 문의사항이 있다면 언제든지 고객센터로 문의 바랍니다.